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우와, PL포커스 시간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입니다.
오! 아니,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2주 연속으로 쉬었으니까 스케줄상으로 어떻게 하다 보니까 비밀번호도 까먹었어요. 들어오는 거.
<laughs> 그래서 밑에서 올라올 때 제가 없었으면은 피터 혼자서 계속 전화를 어디다 해야 되나 막 이렇게 하고 있을 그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큰일 났어요. 아, 비밀번호 찾고 있었어요. 채팅창에 한 6개월 종일을 받았어요.
<laughs>
네.
5월부터 PL 포커스가 2주에 한 번씩 진행이 된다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오늘 피터가 굉장히 기분 좋게 딱 이 시점에 또 돌아왔기 때문에 어떤 이야기를 할지가 기대가 됩니다.
예상도 어느 정도 되죠.
네, 예상도 되고요.
<laughs>
그런 와중에 우리가 요거 얘기 안 하고 갈 수 없잖아요. 백진삼.
야.
와우.
아.
진짜 고급스러워 보여요. 이 패키징부터.
저는 사실은 이거 우리가 지금 계속 얘기했어요. 100년 된 산삼 99%의 DNA를 복제한 진세노사이드, 일명 사포닌이죠.
네. 네.
전 다 외워버렸어요.
그러니까
335배 효능이 홍삼보다 있고, 저는 여기 백진삼에 대해서 정말 다 꿰고 있습니다.
와우.
심지어 이게 화학 제품이 하나도 안 들어간 자연식품이라고 하니까.
어르신한테 좋겠네요.
네, 어르신한테 좋고 지금 가정의 달이잖아요. 어버이날, 스승의 날 막 이렇게 막 있으니까 이럴 때 딱 사시면 가장 또 원투펀치를 통해서 하시면은 반가격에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니까.
그렇죠. 지금. 이게 지금 좋은 게 5월 초 이때가 어버이날도 있고 어린이날도 있고 뭐 하지만 정말 누구에게 중요한 시기인지 아십니까? 우승을 다투고 있는 아스날 선수들.
아, 만 남았어요.
세 경기 일단 전승을 하고 시티의 승점 드랍을 기다려야 되는데 이거 보내주세요.
네. 그러면 우승.
아니, 보내주는 게 아니죠.
글쎄요.
사실 아스날이 우리보다 더 돈을 잘 버니까 아스날이 이걸 보고 사야죠.
사야 돼요. 아, 진짜.
<laughs> 반값에 드립니다.
네? 네, 이거 먹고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아스날 선수들. 때문에 느낌 다르지만
뭐예요?
세 경기 남았잖아요.
네.
아스날이 3기력.
오, 딱 좋네요.
대박이다. 대박이다.
세 경기 기력.
오, 맨시티 4경기니까 이거 맨시티한테 보내도 맨시티 한 경기는 모자르잖아요.
어? 그러니까 세 번만 효능이 되는 3기력이거든.
오, 좋네요. 오케이, 오케이.
와, 해석 좋다.
좋아요, 좋아요. 둘 다 보낼게요.
연락되잖아요, 아스날.
오케이.
누구랑 연락되세요?
미켈한테 할게요. 미켈.
아르테타한테?
아테타 말고, 네.
그러면은.
그냥 청소에는 미켈이 있어요.
미켈이라는
네.
<laughs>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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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미켈이라는 어떤 분, 친구분.
그래서 그냥 보내세요.
친구. 네네.
빠른 택배로.
오케이.
원투펀치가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거니까 이거 한번 부모님이나 스승님께 전달해 드리면 정말 좋은 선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는 정말 굉장히 피터가 기다리고 있는 이 내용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가야죠. 제가 또 이 유니폼 오늘은 특별히 입어줬죠.
아니 근데 저요, 저번에 어디죠?
네.
안정환 TV인가요?
아, 네네네.
거기서 박민선 아나운서하고 토트넘 아스널이랑 했는데 이 옷을 입고 계시더라고요.
아, 맞아요. 엄밀히 잘 봤으면 작년 홈 유니폼 입었어요.
아, 그래요? 아, 저는 안 빠르고 그냥 입고 온 줄 알았죠.
왜냐하면 아니, 절대 절대 그런 냄새 맡아도 돼요.
근데 작년 시즌 유니폼 입었던 이유는 작년도 아스널 토트넘 스테디움 가서 이겼잖아요.
네.
그것도 한 10년 만.
오.
그래서 그 약간 기운을 받아서 오랜만에 다시 이깁시다.
아.
야, 토트넘 원정 가서 두 시즌 연승한 게 프리미어리그 출범 이후로는 처음이에요.
됐잖아요. 3대2.
네.
원래 북런던 더비는 되게 재밌고 어느 정도 예상 안 되지만 그래도 홈팀 지는 게 되게 드물어요. 네, 아스널도 한 2011년 그 이후에는 홈에서
음.
그쵸.
토트넘한테 안 졌고 그래서 진짜 대단한 결과예요.
음. 음.
저는 또 이 경기를 중계를 하면서
아,
음.
사실은 이제 토트넘 경기를 SPOTV에서 저한테 거의 배정을 해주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거 보시는 주 시청자가 저희가 이제 결산해서 나오면 거의 뭐 95% 이상이 손흥민 선수 때문에
음,
그쵸.
보는
네.
그렇죠.
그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는 방송하는 사람 입장이니까 그동안 이제 손흥민 선수 약간 위주로 경기를 또 해설을 하는 느낌도 중간에 많이 섞을 수밖에 없어요.
음,
했는데 이 경기만큼은 너무 중요하잖아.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다 빼고, 저는 첼시 팬 입장이지만 <laughs> 이른바 뭐 국뽕 이런 거 다
어.
없이,
빼고 없이 중계 들어갔어요.
음, 음.
오, 잘하셨어요.
네. 토트넘한테도 아스널한테도 이 경기를 지면 굉장히 순위 싸움이나 챔스에 들어가는 것도 그렇고 아스널도 우승 경쟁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영향이 있었기 때문에 이 경기를 어떻게 잡느냐가 진짜 중요했단 말이에요.
여기 풋볼 365의 이분은 16가지 본인이 작은 소주제를 달아서 조목조목조목 여러 주제로 했어요.
음, 네.
그거를 가져왔어요.
이 중요한 경기 매주마다 이걸 다뤄요. 네, 진짜 힘들죠.
어.
솔직히 기자 입장에서 16개 소주제 한 경기에 빼내기가. 근데 그 big 경기에 그런 작은 talking point부터 있으니까 저희는 main point 좀 재밌는 거, 특히 한국 사람 입장에서도 흥미로운 거 뽑을 건데.
그렇죠. 자, 그럼 그 부분은 한번 직접 읽어봐 주실래요?
네네네. The other very big question Spurs have to answer in the summer revolves around 손흥민. 손흥민에 대한 나머지 한 큰 질문이 있다는 얘기죠.
음.
He took his penalty nervelessly. 진짜 아무 불안전한 감정 없이 페널티는 넣고 그것 때문에 아스널은 오히려 되게 불안하게 경기를 마무리했고 But it was his only contribution of note. 그것만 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영향력이 내용적으로는 크게 없었다. 그런 이야기네요. 이분의 논조는
After what has now been an extremely lengthy run of indifferent form. 근데 이 경기뿐만 아니고 조금 오랫동안 폼이 up down 좀 심했고 하고 저번 시즌 an extremely lengthy run of indifferent form.
최근 경기에서
저번 시즌은 진짜 너무 오랫동안 폼이 조금 부진했다 라는 얘기죠.
네.
네, 그 다음 문장에서는 이제 해리 케인이랑 조금 비교를 해요. Spurs have been spoiled for a great many years by the presence of Harry Kane.
해리 케인 오랫동안 있었으니까 spoil라는 단어가 아이한테 너무 뭐 사탕 많이 주거나 돈 많이 주거나 약간 망치는 거죠. 그래서 스퍼스도 너무 좋은 선수 오랫동안 있었으니까 조금 고마울 줄 모르고 좀 망쳤다. Harry Kane on an off day is still of great value. 해리 케인 기준에서 100% 아니더라도 그래도 큰 가치를 가져온다. He will still hold the ball up brilliantly. Hold up play는 그래도 훌륭할 거고 he will still land some dark art blows on assorted body parts of defenders. 그런 약간 벤 화이트처럼 치사한 dirty한 플레이도 할 거고 폼이 조금 너무 떨어졌을 때 바이언 뮤닉 때도 아스널한테 그랬잖아요. 망갈레스한테. 그 해리 케인 진짜
그런 것만 기억해.
와, 그런 것만 기억해 진짜.
가만히 안 놔둬요. He will still bring others into play. 다른 플레이어들도 연결도 할 거고 폼 안 좋을 때도. And if absolutely nothing else, offers an outlet and some respite for wary defenders when you're under the pump. 조금 압박 받을 때 해리 케인한테 공만 준다면 조금 쉴 수 있다. 왜냐하면 공 가지고 있는 능력도 좋으니까. Kane's worst performances ever would still have some value. 케인 최악의 퍼포먼스일 때도 뭔가 가치 있다. 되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분은 케인의 존재감을 극찬을 했네.
손흥민랑
hold-up play란 거는 수비를 끌고 들어오는 거거든요.
네.
미드필더로. 그렇기 때문에 상대에게 공간을 만들어줄 수도 있고 수비 뒷공간을. 또 부진에도 케인의 한 방. 이것으로 승점을 그래도 딸 수 있는 경기.
가치 있다는 거죠. 그 선발에 나오더라도 부진할 때도.
그렇죠. 그리고 또 케인이 전체적으로 왕성하게 활동폭을 가져가면서 다른 선수의 에너지가 떨어졌을 때 다른 선수들이 조금 쉴 수 있게끔 여러 역할을 해준다. 이러한 뉘앙스로 케인을 극찬을 일단 했네요.
네, 그래서 이제 손흥민이랑 비교하는데 the same cannot be said for a bad Son performance. 똑같이 손흥민 부진할 때 얘기할 수 없다 이렇게. He's a man who wants to run onto balls in behind rather than hold it up with his back to goal. 케인처럼 이렇게 등지고 하는 플레이는 원하지 않고 그 뒷공간 그냥 뛰어가고 싶은 선수다.
손흥민 선수는 공간을 향해서 들어가는 스타일이니까.
그렇죠. The ball will not reliably stick when played up to him. 그 공 손흥민한테 줄 때 가지고 있는 능력은 100% 있진 않다. Reliably stick. 해리 케인한테 주면 진짜 공이 거의 붙도록 붙는 것처럼 발에 그냥 있는데 손한테 줬을 때 원톱으로 했을 때 이 얘기죠.
최전방 공격수로 요즘에 나오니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Even in that ferocious second half comeback, he was a peripheral figure. Peripheral 하면 약간 메인 캐릭터는 아니었다. 그 후반에는 토트넘 많은 선수들 잘했는데 손흥민 솔직히 크게 역할은 없었잖아요.
없었죠.
오히려 Richarlison, he had an impact on Spurs attacking impetus. Impetus는 뭔가 약간 그 모멘텀 같은 거, 파이팅 넘치게 막 망갈레스한테도 파울하고 그런 거 뭐라도 했잖아요. 뭐 큰 attacking 뭐 어시스트 슛보다는. 그래서 그런 기여라도 했는데 Brennan Johnson had an impact. 존슨까지도 임팩트 있었는데 Son did not.
이건 전 좀 이 사람 누구예요?
저거는 토트넘의 손흥민 원톱 기용에 대해서 이분은 일단 불만인 거야. 지난 그 뉴캐슬전 또 이번에 아스날전까지 손흥민 선수가 사실은 오픈 플레이 상황에서 슈팅이 거의 없고 홀더 플레이를 하는 유형은 아니고 공간이 있을 때 장점을 발휘하는 선수인데 그 위치에서 센터백을 뭐 끌어들여서 공간을 만들어주거나 하는 롤, 이런 롤을 다른 선수가 하고 손흥민은 다른 역할을 맡겨야 되지 않느냐라는 뉘앙스도 있는 거예요, 분명히.
네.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인데 손흥민 선수의 장점이 있고 케인 선수의 장점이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포스테코글루의 전술에 맞지 않는다고 해서 뭔가 그걸 잘 수행하지 않는다고 해서 손흥민 선수가 나쁜 선수냐 말하고 말한다면 그건 조금 어폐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거는 이제 너무 극단적인 또 시선이고요.
네, 아니
<laughs> 한국 사람들 이렇게 반응하겠죠.
이분은 나쁜 선수라고 얘기 안 했어요.
열받네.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건 소신
<laughs>
<laughs>
발언인데 손흥민 선수를 보유하고 있고 다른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으면 그 선수들의 장점을 발휘할 수 있는 전술과 전략을 짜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맞지 않은 롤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 사실이거든요.
진짜 얼굴 빨개졌어 나.
<laughs> 아 근데 이거는 진짜 한국 사람 약간 전체적으로 이렇게 많이 반응하죠.
너무 화가 나요.
우리 지금 플랜이 A밖에 없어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조금 더 유연성 있는 플랜들이 나와줘야 돼요. 그거는 포스테코글루가 풀어야 됩니다. 저는 이 사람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렇죠.
네.
저도 동의 안 한다는 건 아니에요.
<laughs>
그게 이거를 손흥민 탓으로 돌리는 게 아니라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풀어내야 될 숙제다라고 하는 게 맞는 거죠.
전적으로 동의하기 때문에 근데 이분이 이제 간과한 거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플랜 A가 결코 나쁜 건 아니에요. 그리고 손흥민 같은 유형이 최전방 톱으로 있다고 해서 그것도 무조건 손흥민을 죽이는 전술이야 라고 단정 지을 수 없어요.
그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이분이 현재 간과하고 있는 건 토트넘의 현재 윙어들, 측면의 공격 지원 자원과 중앙 미드필더의 공격 자원은 수준 미달입니다. 파이널 패스의 정확도가 너무들 떨어져요. 브레넌 존슨 마찬가지고요. 티모 베르너 마찬가지고요. 공격 지원이 전혀 되지 않는 상황에서는 전환 시에 허리를 거쳐서 공간이 나올 수 있는 템포에서 손흥민 선수의 역할은 한정될 수밖에 없고, 파이널 서드 가서는 공간이 나올 수 없는 상황에서는 크로스의 어떤 퀄리티가 중요한데 그 퀄리티가 전혀 살고 있지 않은 팀 사정을 이분은 간과했다. 그러니까 그거를 얘기를 해주면 제가 어느 정도는 99% 내지 95% 수긍. 하지만 이분의 논조는 많은 걸 빼먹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제가 선생님이면 50점짜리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이분도 고생을 하신 거죠.
근데
16가지 소주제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laughs>
아, 그런 거 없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중간 다리 두
오케이.
없진 않아요.
다리를 빼놓고 이제 이것만 얘기할 수밖에 없었던 이분의 고뇌를 우리가 좀 이해를 해줄 필요도 있습니다.
<laughs>
자, 다음 문장 봅시다.
근데 문제는 제일 약간 한국 사람들 찔리는 얘기 지금 나와요.
뭐예요?
He's been a wonderful player for Spurs for the longest time. 손흥민은 아주 오랫동안 스퍼스의 진짜 좋은 선수였다. Wonderful player.
네.
진짜 극찬해요. But at the very least, his time as a nailed-on starter should be coming to an end. 이제부터 최소의 선택은 손흥민은 무조건 선발 선수이라는 거는 그 생각 포기해야 된다. 오케이? 무조건 선발 생각. The painful rebuild, so long mooted and so slow to happen, is closer than ever for Spurs. 오랫동안 토트넘은 진짜 리빌딩 필요하다고 얘기했잖아요.
네.
포체티노 나가고 난 다음에. 근데 그게 너무 오래 걸렸는데 이제는 가깝다. 그 rebuild.
네.
The departures of Kane and Hugo Lloris and Eric Dier, hugely symbolic ones, but that era will only truly end with Son's departure. Kane, Lloris, Dier 떠났던 거 다 그 rebuild 중에 하나인데 rebuild.
다이어가 떠난 것도 리빌딩의 일환이었어요.
그렇죠.
그 상징적인 선수라고 써놨네.
네네네.
네, 여기서 불신.
<laughs>
토트넘에서만큼의 마지막 다이어가 떠난 그 과정은 상징적인 선수를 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은 아니었죠.
네.
그냥 보낸 거지. 네?
아, 근데 바이언 가서 하는 거 보면 후회되지 않아요?
지금 그거는 이제 바이에른 뮌헨에서 지금 하는 거고, 다이어의 토트넘에서의 시즌 막판에 플레이를 저분은 symbolic ones라고 표현한 거는 좀 문제.
포스테코글루. 아니, 이 선수들이 symbolic. 에릭 다이어는 진짜 그 역사에 큰 기여를 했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 얘기예요. 로리스, 케인, 다이어 방어해야죠. 영국, 잉글랜드. <laughs>
<laughs> 난 처음 봤어. 토트넘 선수를 옹호하는 이 발언을 나는 오히려 어떻게 나오나 하고 던져본 거거든. 근데 이 옹호하는 발언을 내가 지금 처음 봤어. 야, 나한테 걸린 거야 지금.
걸려들었어.
아, 저희가 다이어한테 당했잖아요.
<laughs>
뮌헨한테. 이 얘기는 조금 상처 아니면 충격받을 수 있는데 이분 얘기는 손이 약간 마지막 떠나야 할 선수, 그 rebuild 완벽히 하려면.
아, 근데 뭐 그렇게 충격받고 상처받지 않아요. 이거는 이 기자만의 생각이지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것도 조금 이분만의
어쨌든 이름 좀 알려줘요.
그 정도 단계는 아니거든요.
<laughs>
<laughs> 손흥민을 떠나야
진짜.
이 사람 또 이제
할 선수로
뭐야 진짜.
이것 때문에
분류하는 단계는 절대 아닌데 이분은 이제
아, 오늘 되게 화나네.
악플.
약간 그게 좀 있네요. 있기는.
기사 얘기는 뭐 대중적은 아니에요, 진짜. 근데 무슨 말 하는지는 알 것 같아요. 현지 팬들도 저번 시즌 손흥민 물론 부상은 있었지만 그거 보고 또 이번 시즌 최근 경기들 몇 개 보니까 아, 옛날 손흥민은 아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누구나 나이 이길 수 없으니까.
우리 제가 이 기자 지금 연락처를 받아왔기 때문에 전화할게요.
365한테 전화하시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화하시려.
우리 국뽕 아줌마가 한번 전화 한번 통화해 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축구를 똑바로 보란 말이에요.
<laughs> 어?
축구를 한 곳만 보면 공이 왜 둥근 줄 알아요?
<laughs>
축구공이? 여러 각도로 보란 말이야. 여러 각도로. 어?
한쪽만 보면 안 된다고. 외골수에 빠지지 말란 말이에요.
네. 야, 이거 손흥민 가지고만 하나로 그냥 컨텐츠가 나오는구나.
알았어요?
어떻게 문제는 한국말 못하는 것 같아요.
아, 웃겨. 나 점점
어떡하죠?
어쨌든 이분이 뭔 소리인지 모르지만
<laughs>
빨개지고 있어, 얼굴이.
들었어.
손흥민에 대한 포인트는 저기까지. 근데 저도 그거 읽으면서 조금 충격받았지만 또 한편으로 포스테코글루랑 어떻게 손흥민 이 퍼즐이 잘 맞아 떨어질 건지 되게 관심 있게 볼 것 같아요.
그냥 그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이 말이 정답은 아니지만 그렇게 말이 나올 수 있도록 지금 토트넘이 무언가가 잘 안 풀리고 있다라는 건 확실한 거니까.
그치. 그러니까 이분의 성향은 두 가지예요. 토트넘 까 아니면 진성 골수 토트넘 팬.
아,
최근 경기가 사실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리스크가 단점이 다 나오고 있어요. 계속 최근 경기 1년에 최근 한두 달 사이에.
맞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아마 진성 토트넘 팬이면 그게 열받으면 진짜 골수 팬들은 다 바꿔야 돼, 이 팀을.
야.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서 이렇게 생각들이 나올 수 있고요. 또는 그냥 손흥민을 <laughs> 왠지 가고 싶어 이럴 때 이럴 수도 있고.
왜냐면 토트넘을 싫어하니까 토트넘에서 가장 중심인 손흥민을 깐 거지.
근데 진짜 그 rebuild라는 거 완전히 하려면 마지막 선수잖아요. 그 전 세대 어떻게 보면. 그래서 포스테코글루도 fresh start, new beginning잖아요. 그거 마무리 질려면 솔직히 마지막이에요. 근데 한꺼번에 케인하고 손흥민 저번 여름에 보냈으면 완전 감당할 수 없을 것 같고 진짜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여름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포인트는 set piece에 대한 거 하고 2주 쉬었던 거 같이 합쳐져서
아,
오케이, 오케이.
나오는 얘기인데, yeah, you need to ask serious questions about why, with 2 weeks to prepare for the obvious set piece threat Arsenal would pose, Spurs waited until half time when it was already too late to rectify it. 2주 동안 뭐 하냐고, 특히 그 set piece에 대한 거.
맞아요.
그래서 전반전 끝나고 그때 왜 해결하려고 했냐고 포스테코글루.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기록으로도 아스날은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페널티킥을 제외한 세트피스 골이 제일 많은 팀이에요.
음,
16 개, 프리미어리그에 16개 하고 시즌 다른 거는 네.
22골인가 그래요. 프리미어하고 다 하면. 반면에 토트넘은 PK 제외한 세트피스 실점이 제일 많은 4, 5팀 중에 한 팀이에요.
맞아요.
그렇죠.
상위권 팀은 거의 5팀 중에 아예 없고. 아스날의 니클라스 조버 세트피스 코치가 하는 패턴, 제가 해설을 하지만 저는 거의 외웠어요. 5개 정도가 완전 메인이에요. 그거에 대한 대비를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보면 해설할 때도 약간 그런 뉘앙스 얘기를 했지만 대비가 안 됐어요.
안 됐어요.
네.
근데 인터뷰에서도 그게 굉장히 지금 이슈더라고요. 손흥민 선수의 시각과 포스테코글루의 시각이 다르다. 세트피스 수비에 대한 부분을 좀 이제 대비를 해야 된다라는 게 손흥민 선수의 입장이고 포스테코글루는 그게 최우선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한 인터뷰 장면이 좀 이슈가 되고 있어서 그게 좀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사가 또 얘기하는 거, We've got to ask why Postecoglou and his backroom staff took that halftime chat. 그 전반전 끝날 때까지 왜 그때만 파페사 같은 선수를 그 벤 화이트 blocker를 블록하는 거 왜 그때 고려해서 왜 그때 실행했냐고.
그때 들어갔냐.
그러니까 2주 동안 했을 수도 있고 경기 보면서도 이미 몇 번 했어요, 전반전에. 그때 왜 누구 보고 빨리 가서 처리해라. 아니면 스퍼스 선수 자체가 왜 그런 얘기 끼리끼리 안 했는지. 그냥 아예 비카리오 혼자 그냥 알아서 해라고 이런 식으로 그냥 놔뒀잖아요. 벤 화이트가 혼자 있는 게.
그거부터 시작을 해서 아스날은 여러 세트피스 전술이 있지만 최근에는 이제 상대가 분석을 해오니까 경기마다 컨셉을 바꿔서 1번 그 세트피스를 한쪽 far post에 모여있다가 들어가는 걸로 안 하고 뒤로 빼고 줘서 연결해서 만드는 플레이들, 후방에서의 중거리 슈팅 기회를 만들거나 다른 패턴들을 구사를 또 요즘에는 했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메인은 역시 far post에 5명이 밖에 있어요. 근데 그 팀을 상대로 할 때 분석을 한 팀들은 지역 방어를 쓰지 않고 세트피스 지역 방어 쓰지 않고 5명한테 다 맨투맨을 붙어서 막아요.
그렇죠.
body check을 하면서 블록을 해서 동선을 최대한 방해하기 위해서 맨투맨을 하고 그 뒤에 원래 했던 세트피스 지역 방어 수비수 숫자보단 적지만 그 뒤에 그 적은 숫자가 나머지 지역 방어를 합니다. 그렇게 한 팀들은 아스날한테 세트피스 코너킥에서 실점들을 거의 안 했어요. 근데 토트넘은 처음에 니어로 줄 때는 밖에 있다가 안으로 들어와서 니어로 들어왔죠. 근데 포로가 포인트에서 이거를 헤딩을 못 해주니까 넘어간 거에서 그대로 호이비에르가 자책골이 됐는데 그 상황도 결국은 대인방어 돌아 뛰는 선수들에 대한 대인방어가 안 되고 이 세트피스의 본질에 대해서 분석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아, 그쵸.
네.
그거 많이 썼고요. 맞아요. 하고 그 zonal marking만 진짜 꼬집 부리면서 했다는 게 진짜 포스테코글루의 제일 큰 문제가 그 고집이라는 게.
그치, 그치. 근데 그냥 그 지역방어를 했어요. 맨 붙이지 않고 far post에 맨 마킹을 다 붙이지 않고 그냥 나머지 선수들이 다 지역방어.
하고 비카리오도 이번 시즌 되게 훌륭했죠. shot stopping 같은 거. 근데 시즌 초반쯤부터 그런 세트 플레이에 조금 약하다. 이런 약간 자신 있게 나와서 공 잡는 능력은 좀 떨어지다. 그런 얘기는 미디어에서도 많이 나오고 당연히 포스테코글루가 들었겠죠. 근데 그런 개선은 한 번도 없었고 오히려 팀들이 그 약점을 계속 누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얘기 다 여기서 포함돼 있죠.
그렇죠.
2주 동안 뭐 했는지. 그 다음에 진짜 제가 제일 놀랬던 포인트 15번. 이게 바로 그 손흥민 얘기 다음이니까 또 기분 안 좋은 첫 문장 있긴 있어요.
네. <laughs>
You know who else had a bigger impact than Son on Spurs attacking play? Cristian Romero. 그래서 스퍼스의 공격 플레이에 손보다 또 더 영향이 있는 선수 누군지 알아? 크리스티안 로메로.
이 기자는 손흥민이 되게 미웠나 보다, 이날.
이날 하고 뉴캐슬 그 두 경기만 봤으면 이해가 어느 정도 가지만 근데 로메로 저는 반대로 해석하고 싶어요.
<laughs> 그렇죠.
로메로 너무 훌륭했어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축구가 살려면 에너지가 필요하고요.
네.
그 에너지의 중심이 사실 로메로예요. 전반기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시즌 초반에 에너지가 왕성할 때 그 축구가 잘 구현이 됐던 거의 핵심도 사실은 로메로예요. 로메로가 높은 수비 라인을 컨트롤하면서 거기서부터 높은 위치에서 컴팩트한 간격과 높은 위치의 공격 지원, 인터셉트, 공격 전개를 바로바로 실행을 해줬기 때문에 가능한데 이분도 뭐죠? inverted 센터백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 역할을 이제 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얘기예요.
This was a profoundly ridiculous performance from a profoundly ridiculous footballer. 말도 안 되는 퍼포먼스 하고 원래도 로메로도 말도 안 되는 선수다. 좋은 쪽으로 하고 나쁜 쪽으로 둘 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 아스널 수비 magnificent for a long time. 다 알잖아. 게브리엘하고 살리바 이 콤비네이션가 리그에서 최고인데 그래서 Team of the Year contender다. 둘 다 그 프리미어리그 Team of the Year 있을 수 있는데 이날에는 the high workloads came from neither of Arsenal's standouts. 그래서 이날은 센터백 중에 최고 센터백은 아스널 쪽에 없었다. Romero was the best of the lot. 그 중에서 최고였고 despite playing only a very limited amount of the game at what traditionally can be recognized as centre-back. 근데 이 경기 90분 중에 센터백 위치에 많이 없었던 거에 불구하고도 최고의 수비수였다.
네.
왜냐하면 he made two blocks, cleared the danger twice, and some of his crunching tackles were chucked in. 그 진짜 조금 뼈 아픈 태클까지 몇 번 했어요. 다섯 번. 그 전반전에도 봤을 때 한 선수를 거의 씹어먹었잖아요. 되게 무섭게 또 지나가면서 그 다리 사이에 막 위로 지나갔는데. But as well as that, he was also to be found having a match high four attempts on goal. 모든 토트넘 선수, 아마 아스널 선수 포함해서 네 번째 시도 있었다고.
네.
골에서 슈팅. 이게 진짜 대단한 강점이었죠. So Spurs have made significant use this season of inverted fullbacks. 그 inverted fullback 얘기 많이 했잖아요. 우도기도 이 경기에 없으니까 많이 흐트러졌다.
그쵸.
Trust Romero to create for himself an inverted centre-back role. 자기가 그냥 만들었다, 이 경기에서. 어떻게 보면 저 생각에도 센터백으로서 포스테코글루가 그렇게 하라는 것보다 얘 표정 봤을 때 그냥 이거 안 되겠다. 약간 자기 스스로 그냥 완전 말도 안 되게 올라갔어요. 이 시점에 그 골 넣었을 때.
이것을 토대로 로메로를 맨시티의 존 스톤스 쓰는 것처럼 inverted 센터백 같은 전술로 쓸 수도 있겠죠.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도 라야 그 실책, 그 실수도 그냥 너무 당황해서 로메로가 왜 여기 있지? 그것 때문에 그냥 어쩔 줄 모르고 그냥 찼다고.
본인이 끊고 들어가서 간 김에 그냥 압박 들어간 거
네.
예, 끝까지 거의 넘버 10처럼.
아니에요. 네.
So we genuinely think he might be the most interesting footballer in the Premier League. 로메로는 제일 흥미로운 선수일 수도 있고, not the best, 최고의 선수 말고, but the most interesting. It's impossible at times to work out what's going on in his head. 퇴장당할 때도 그렇고, 이런 플레이 보여줄 때도 그렇고, 무슨 생각하고 가지고 있는 선수인지 전혀 예상 못 한다고.
우리도 몰라요, 사실.
그쵸? 아니 진짜 진짜 예측하기 힘든.
로메로는 진짜 어디로 튈지 모르는 그런 돌발성이 있죠. 근데 지금 원래 16개 주제 가운데 저희가 한 3개 정도만
3개 정도 했죠?
3개 정도.
한번 피터가 뽑아보세요 라고 이제 했는데 이거 손흥민 <laughs> 때문에 분량이 지금 길어졌어.
그런 반응 있을 줄 몰랐어요. 원래 친척이에요.
아.
<laughs>
<laughs> 몰라요. 애 낳으면 우리 새끼를 건드리면은 그냥 다.
<laughs> 아, 손 아들이라서 손이니까.
아, 그러니까 son이니까. My son.
나도 아들이긴 한데.
아, 또 갑자기 빨개지네.
<laughs> 저도 손흥민 너무 사랑하고 진짜 앞으로 더 큰 활약할 수 있을 거라고 믿지만 이런 포인트 그냥 고려하는 거가 나쁘지
근데 그렇지.
네, 그쵸.
않을 것 같아요. 아닐 거예요.
우리 son한테 그러지
근데
아닐 거예요.
마세요.
솔직히 우리 원투펀치 우리 사실은 이렇게 구독자나 이런 거 아직 큰 채널 아니잖아.
네.
이런 거 얘기
<laughs>
난리 났을까? 삐.
지상파 스포츠 뉴스 이런 데로 가지.
네.
저분 인생이 끝나.
끝나.
<laughs> 그러면 <laughs>
그냥 매일 그분의 메일 박스는 끝났어.
이분은 원투펀치에서 그냥 얘기해 준 거를 고맙게 생각해야 돼.
네티즌들.
그분 혹시 위에 인스타그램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분 인스타그램 닫아야 돼.
아, 어떡하지? 제 책임이네요.
<laughs>
<laughs> 네.
아, 근데 되게 흥미롭네요. 오늘 좀 저희가 흥분도 많이 하고 굉장히 흥미로운 주제로 얘기를 해봤습니다. 어쨌든 맨시티가 지금 어떻게 생각하세요? 맨시티
토트넘 잡아줘야죠, 맨시티를. 그때.
그때 딱 한 번.
그러면 같이 우승하는 걸로.
토트넘전이 하나 또 있거든, 맨시티가.
그쵸.
그러면 북런던 우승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솔직히 어떻게 보면 아스날은 <laughs> 갑자기 가족으로 패밀리를 묶어요?
북런던 같은 가족으로. I love you, Tottenham.
어떻게 보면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laughs>
첼시.
<laughs> 첼시는 버렸어.
어? 괜찮아? 신경 안 써?
첼시는 이제 뭐 필요 없어요.
네. 네.
<laughs> 5대0 재밌게 봤어요?
<laughs>
<laughs>
아니, 가족이 될 것이냐 아니면 끝까지 적이 될 것이냐.
음.
저는 그런 철학이 있어요. 챔피언스 리그는 경험이 되게 중요하고요. 리그는 수비가 되게 중요합니다.
음.
우승하는 팀들의 조건이 거의 공통점이 그거예요.
음.
지금 정도의 수비의 견고함과 가장 좋은 수비 지표를 지금 올 시즌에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라면 아스날은 올 시즌에 20년 만에 우승 저는 가능하다고 봐요. 물론 맨시티가 자력 우승할 가능성이
음.
그니까요.
아직 남아있지만 지금의 힘은 확실히 다른 때 우승 경쟁할 때보다는 다르다.
음. 뭔가 다르죠. 아스널답지 않죠. <laughs> 최근 아스널답지 않죠.
<laughs> 그렇죠. 왜냐면 다른 때 같으면 제 생각에 이런 분위기 됐죠? 그냥 3대 3이야.
네, 그쵸.
승점 드랍.
맞아. 그건
무조건.
예전에 아스날이면 이걸 버텨내잖아.
있어요, 확실히.
네.
어쨌든 상황은 그렇습니다. 아스날도 상대의 상황을 봐야 되는 상황이고 또 토트넘도 아스톤 빌라의 상황을 봐야 되는 상황이니까 양팀 모두 다 끝까지 한번 잘 해보기를 응원을 해보면서 이 기자랑
네. 이 기자랑 또 잘 해보세요.
<laughs>
나중에 전화하려고. <laughs>
<laughs>
문자 이따 보내요.
번호 딸 거야.
네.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그러면 다음 2주 뒤에 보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2주 뒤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감사합니다.